갓겜이야, 갓겜 아주. 잘 만들었어. 어? 얘 또 그냥 클리어를 했으면은 어? 그냥 넘어갔을 텐데, 아이 또 보시는 분들 좀 더 재밌으라고 이렇게 건덕지를 남겨두고. 여러분 해보세요. 해보면 더 쫄깃쫄깃, 쫄깃쫄깃해요. 해보면. 하면 더해. 사실 깰 수 있었는데? 막 이러고. <laughs> 아닙니다. 어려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파우스트 걸리네. 하지만 저번엔 조니를 원하셨으니까 조니를. 조니.
大事な家族メイの
소중한 가족 메이의 희소병을 치료하기 위해 Japanese colony로 향하는 젤리피쉬 쾌적단.
ジャパニーズコロニー時を同じく
그때 콜로니에선 아주 작은 이변이 일어나고 있었다. 어. <laughs> 그땐 네가 먼저 쓰러졌거든. 어? 그랬나? 그래. 그럼 콜로니에서 보자. 거기서 선생을 소개하마.
よし、準備はいいか。
좋아. 준비는 다 됐겠지.
いつでも。
출발한다.
何年ぶりか。
몇 년 만이지? 건강한 것 같긴 했는데.
ふーん。
음?
なんだい。
뭐야? 왜 그래?
通信相手の人、調律師さんだっけ？ジョニーにも仲良しな男の人がいるんだね。
메이는 조니를 좋아하죠?
お前さ、俺を何だと。
너 말이야, 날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だってたまに
그 머리 긴 녀석도 가끔 놀러 왔잖냐.
でも、お金にならないミッションで、こんなテンションの高いジョニー、初めて見た気がする。調律師さんって依頼料すごいんでしょ？
파우스트 선생한테 은혜를 갚을 기회니까 대충 할 순 없지. 그 녀석이라면 분명 선생에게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이 문제가 해결되면 내 걱정거리도 사라질 테고 말이야. 그 사람 죽었습니다. 이젠 없어요. 구름 속 구름 저 밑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험한 말하던 그 사람은 저 머나먼 곳으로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Badass 간지. 길티기어는 남캐들이 은근히 이렇게 약간 좀 대놓고 간지를 풍긴 애들이 많아서. 커튼콜은 사양하겠어. 어? 동전 받으세요. 제이. 흐른다 흘러. 멋이 흐른다. 멋이란 것이 폭발했다! 하나 가르쳐주마. 잭팟은 노리는 게 아니야. 넌 죽었다고 들었는데 저 세상에 미녀는 있었어? 포템킨 투하! 최선을 다해라. 사람이 아니문이다. 로봇이문이다. 개인적으로 포템킨은 옛날 디자인이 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로봇 같아가지고 사람 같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제이.
한동안 못 본 사이에 상당히 점잖아졌군. 땀이 안 날리는 건 좋지만 냄새나게 되지 않나? 그 차림. 그 차림.
<laughs> Badass 대결. 누가 더 나쁜 남잔가?
죽고 싶지 않으면 처음부터 온 힘을 다해라.
죠니가 또 멋진 게 남자의 로망인 발도술을 또 주무기로 사용하니까. 히무라 켄신? 그러고 보니까 뭐지? 바람의 검심도 이번에 뭐 새로 에피소드 나 새로 시리즈 나온다던데. 어머나! 다시 한번. 역시 나쁜 남자라서 한 번의 제의만으로는 부족했다.
상대가 강한지 약한지는 상관없어. 결국엔 이기니까 내가 히어로라는 거다.
봉신연의는 끝까지 아예 스토리를 끝으로 끝까지 쭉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오히려. 원래 그 애니판은 그쪽 애니판 오리지널 엔딩으로 갔었죠. 아, 나뭇잎 마을? 닌자의 느낌이 난다. 뒤통수 마을에 명치! 명존세.
너도 정치 세계에선 상당한 교섭가겠지만 출전 경험의 차이가 난단 말이야. 지식을 뒤집는 답이 나오지 않을 때 직감의 승률을 모르는 녀석은 대담하게 나갈 수 없어.
근데 그거 애니가 나오는 게 아니라 만화책부터 나오는 거라 가지고 애니화 되려면 시간 좀 걸릴 거예요. 원래 하려다가만 그 홋카이도 편 한다는 것 같던데.
천둥이 치는 걸 보여드리죠! 아, 이런 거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 했다가는 웃음거리가 될 수 있어요. 아, 우리 동기 형들 중에도 이거 잘하, 이런, 이런 느끼한 캐릭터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이게 원래 아마 더빙판에서는 정순국 선배님이 하셨었을 거예요. 길티기어 더빙판도 진짜 좋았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도발하다가 얻어맞았어. 게이지 채워주는 게 없구나. 여긴 도발했다고. 넵, 넵취존? 넵취존? 취존해드리지요.
随分と貫禄が
관록이 좀 생겼구나. 검법이 어른다워졌어. 하지만 패배도 어른답군. 뭔가 다른 힘을 숨기고 있지.
<laughs> 아, 준호 선배님. 어제 같이 예비군 훈련 받았는데. 어? 메이랑? 이벤트 있을라나? 이렇게 되면?
メイ、あれ買ってきて。
없구나. 그냥 싸우는구나.
今日の当番もかけるよ。
내가 이기면 용돈 올려주는 거다.
이 두 사람 관계도 굉장히 흥미롭죠. 메이가 아마 나이가 들어도 몸이 성장 안 하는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죠? 소인증은 아니고 하여튼 희귀병 같은 게 있어가지고 나이는 보기보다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메이는 조니를 좋아하고 조니도 그걸 알지만은 조니는 약간 좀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하는, 메이를 염려해서 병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약간 여-, 어휴, 잠깐 체력, 체력 잠깐만. 순식간 너무 많이 맞았는데? 설명하다가? 설명 중에 최후인가? 그리고 워낙 약간 좀 여자 좋아하는 이런 캐릭터라 가지고. 아, 준호 선배님이랑요? 예, 예, 동갑. 또 사십이 기에 누구냐, 저기 주광씨랑도.
하나 가르쳐주마.
ジャックポットはね、
잭팟은 노리는 게 아니야. 아까 했던 거.
約束通り小遣いをあげて。
그럼 약속한 대로 용돈을 올려주실까?
その分は老後の貯金に回しとく。
음? 노후 연금을 늘려주겠다고? 치사하게 말 바꾸기냐?
뭐야? 에피소드 없어? 아니 넘겼나 내가? 방금? 배고 배고 배고. 어, 뭔가 새로운 기술? It's not over yet. 그리고 또 어디냐, 이슬 선배님까지 삼십구 개. 팔구 라인이 좀 있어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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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ところでさ、ジョニー。
음?
その調律師さんって何なの？
아, 그건 말이지. 기타라고 알지? 기타는 제대로 조율만 하면 아름다운 곡을 칠 수 있지. 하지만 조율이 엉망이면 설령 프로가 연주한다 해도 좋은 소리가 나지 않아. 사실 이건 모든 일에 해당하는 얘기인데, 예를 들면 인간도 조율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컨디션이 안 좋아지거나 쓰러지기도 하지.
うんうん。
조율사는 그런 만물의 상태를 진단하고 바로잡는 사람이야.
へえ、すごいね。
그래, 굉장하지. 전 세계적으로도 극히 일부의 민족에게서만 발현되는 귀중한 능력이라고 해.
그래서 기타 쓰는 애를 등장시켰구만. 어, 이렇게 되면은 전에 봤던 그 장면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요. 발소리 귀엽다.
응? 너희들은 제, 제이연왕? 왜 정부의 인간이 여기? 에, 음... 이, 이 평화로운 세상을 어지럽히는 쾌적단 놈들! 이제 끝장이다! 순순히 오랏줄을 받아라! 이봐, 사크 쪽도 사정이 있는 건 알겠는데 우리가 좀 급하거든. 그냥 넘어가줘. 부하만 없었으면 그냥 넘어갔을 테지만 보고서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 그런데 네가 왜 여기 있는 거냐? 콜로니의 이변과 관계가 있는 거냐? 이변? 뭔가 알고 있는 거냐? 그거 잘 됐군.
뒤에서 살랑거리고 있는 메이, 그리고 <laughs>
별 수 없지. 이건 하나 빚진 거다. 좋아, 계약 성립이군. 연기 잘 부탁한다. 그럼 간다, 이 소악당들아! 응? 잠깐만. 뭐야? 너 이 자식. 아무리 연기라고 해도 이 조니님을 붙잡는 건데 소악당이라니. 눈이 삐었냐? 뭐야? 그게 문제야?
어, 스무스한데? 아야! 우리 사자왕님.
제이.
데미지는 별로 세지 않습니다. 아, 어디서 소리가 났나, 나, 또 나나 했더니 이거 듀얼 쇼크에서 소리가 나는 거였군요.
이 자식, 얌전히 오랏줄을! 어떤 사정이 있든 간에 이 조니님을 잔챙이 취급하는 건 용서 못한다. 잘 알아두라고. 양쪽 다 거기까지. 이상 이 자리의 길을 어지럽히지 마라. 응? 인사가 늦었군, 연왕. 나는 금가의 오대 당주 혜현이라고 한다. 콜로니에 이변이 있다는 보고를 받고 조사를 하러 왔다. 금가? 그 조율사 집안인가? 내가 의뢰했어. 콜로니 주민의 몸에 이상이 있다는 얘기를 어디서 주워들었거든. 그걸 조사하러 갈 거야. 그래, 물론 조율에 문제가 있다면 전력을 다해 그것을 바로잡는 것이 나의 생업. 허나 반대로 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거기까지. 이 증상은 주민의 조율을 바로잡아도 해결할 수 없다. 무슨 말이지? 나는 의사가 아니다. 병을 예방할 순 있지만 병 자체를 고치는 건 불가능해. 문제의 원인을 알아낼 수만 있다면 그 조율을 흐트려서 증상을 억누를 수 있을 테지만. 역시 선생의 식견이 필요한가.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어, 눈 초롱초롱해. 정부의 인간이 이렇게 많이 있으니 쉬 모습을 드러낼 수 없을 테지. 통신이라도 상관없으니 연락을 취해주게. 경우에 따라선 이상치체할 수 없을지도 몰라. 이거 일이 커졌는걸. 설마 원로원이 일으킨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은 건가?
예, 엔딩! 이것도 스토리 모드를 꽤 잘 만든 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애니메이션 보는 느낌으로 만들어놔가지고 이 게임사가 아예 이 뭐라 해야 되죠? 이 게임 구도를 지들이 새로 만들어가지고 연출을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스토리 모드 되게 길어서 한 여섯 시간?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죠니 필살기나 한번 봅시다.
근데 스토리 모드 하면은 이해가 안 되실걸요? 이것도 약간 좀 뭐라 해야지? 기본 이해가 있어야 좀 재미가 있는 스토리라 가지고. 목소리가 이렇고 저렇고 해도 사실 내용을 모르면 또 재미가 반감하잖아요. 이게 아까 봤던 J. 이거 안 보일 수 없나? 위에 떠 있는 거? 오프. 아까 봤던 발도. 그리고 이게 아닌데 잘 안 되네요. 아, 체력, 체력을 깎아놔야지 참. 왜 안 되나 했네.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laughs> 저도 많이 까먹어서. 이것이 일격필살기 조커. 조커의 J였구나. 비장의 카드가 있다면 아끼지 마라. 그러고 보니까 레오도 안 했었죠 그때. 아, 기본 설정이 아니야. 잘못했어. 안 그럴게. 필살기가 X! 여기는 X군요. 아, 이거 아니다. 잠깐만요. 잘못했어요. 초기화. 자, 마지막으로 레오의 일격필살기 보고. 나는 토끼 한 마리 잡는데도 온 힘을 다한다. 그 몸에 새겨둬라! 이게 사자왕 레오의 온 힘을 실은 공격이다! 이거 Heaven or Hell 아니냐 이거? <laughs> 평범한 사람이 생각보다 잘하는군. 또 한 번 싸우자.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뭔가 만족감 있게 <laughs> 게임을 끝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비록 클라우드맨은 깨지 못했지만 길티기어는 깼어. 네. 아, 네. 그래서 오늘도 딱 열두 시 반이네요. 네. 신 하야리가미 투 삼 화 과학루트부터 퀵맨, 클, 롱맨, 메가맨 이 점 오 디, 퀵맨, 클라우드맨, 그리고 길티기어 Xrd Revelator, 죠니 아케이드 모드까지 길게 달려봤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아유, 또, 또, 또 너무 또 일정 빼고 오고 <laughs> 그러시지 마세요. 어, 와주신 건 정말 감사, 감사한데 맨날은 제가 체력이 좀 <laughs> 저도 이것저것 준비해야 되게 할, 할, 준비해야 되고 할 게 있어가지고 더 한가해지면 맨날 할지도 모르죠. <laughs> 딜레마예요 이게. <laughs> 네, 어쨌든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새롭게 또 와주신 이적흥이님, 아유, 감사합니다. 순수성덕님, 아, 너무 너무 예지력이 너무 폭발하시는데? <laughs> 아, 이 참 이거 너무 잘하시네. 다음엔 클라우드맨 다음은 뭐예요? 깰 수도 있죠. 예, 깰 수 있어요. 오늘도 클라우드맨은 진도 좀 빨랐잖아요. 퀵맨에 비해서 난 되게 빨랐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또 연말을 해서 오겠습니다. 예, 목숨도 아홉 개 꽉꽉 다 채우고 연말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방송은 아마 금요일 똑같이 아홉 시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네, 그날도 보러 와주시면은, 시간 쪼개서 보러 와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방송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방송날 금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목나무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방송 종료.